이십일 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 이 시간 진행의 이상진 장로입니다. 아, 오늘은 저 멀리 레바논으로 왔습니다. 이곳 레바논 땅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장영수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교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먼저 우리 시청자들에게 본인 소개 간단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 아프가니스탄에서 사역을 하다가 그 난민 사역으로 넘어와서 그 난민들을 따라다니다 보니까는 또 여러 나라를 다니다가 요 근래는 이제 레바논에 정착을 해서 이집트와 이집트에 있는 수단 난민과 레바논에 있는 아, 팔레스타인 난민, 시리아 난민들을 아, 사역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꽤 오랫동안 난민 사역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어, 나, 그 참 난민 사역이 그렇게 쉽지 않는 그런 사역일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 난민 사역이 시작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이제 그냥 뭐 일반적으로 쉽게 난민들이 일단은 이제 집을 떠나고 고향을 떠나고 그 살던 곳을 떠나다 보니까 마음의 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돼서 저희들이 그 복음을 전하는데 이 부분이 좀 더 수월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잘 전해진다라는 그 수월함 때문에 난민 사역이 시작되어 왔는데 최근에는 저희들이 이제 난민 사역을 이제는 이제 연구를 하기 시작했고 저희들 사역에 난민을 맞춰왔지 않는가라는 그런 반성과 함께 난민에 대한 특화된 사역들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이제 난민 사역을 맨 처음에는 어, 그 사람들의 필요를 이렇게 채워주는 직접적인 사역을 하셨다면, 이제는 조금 경륜과 어, 경험이 쌓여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효과적으로 난민 사역을 하기 위한 그런 어, 것을 좀 연구도 하시고 하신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선교사님, 어, 난민 사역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아, 우리 선교사님이 옛날에 한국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셨고 언제 예수님을 만나셔서 어, 이 일에 종사하게 되시는지 하는 그 얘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laughs> 우리 한국에서는 어, 어디에 계셨습니까?
저는 이제 뭐 이 선교사 전에 그 사업가였었습니다.
네.
네, 네, 중장비를 이제 수출입하는 아, 그런 사업가였다가 어, 예수님을 이제 서른 넘어서 알게 됐습니다.
네, 사업을 하셨군요. 네. 네. 아, 네.
늦게 알게 돼갖고 어, 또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제가 기도하기는 어, 사십에 제가 은퇴하고 선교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계속 기도를 해왔었고, 어, 그것이 이제 좀 뭐 신앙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작았을 때 그런 기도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제가 돈을 이렇게 많이 벌게 해주시면은 나는 성, 선교사가 되고 좋은 일을 하겠습니다. 이런 아주 심플한 기도였던 것 같은데 그 기도조차도 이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그런 것을 또 사업적으로도 풀어주시고 해서 또 그런 증거들을 보면서 아, 내가 선교사가 되어야 되겠구나 하면서 사십 세부터 이제 선교사가 시작됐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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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사십 대 전에는 사업을 하셨고, 물론 뭐 사업을 하실 때는 교회를 열심으로 다닐 수도 있겠지만, 또 그렇지 못할 경우도 많이 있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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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데, 어, 사십이 되면 내가 선교사가 되겠다고 하는 그런 각오를 갖는다고 하는 것은 그 전에, 훨씬 전에 내가 어떤 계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계기가 있어서 선교사로 나가겠다고 생각하시게 되셨나요?
네. 이제 그 저는 이제 북한을 이제 젊었을 때부터 이제 북한을 많이 품어왔었고, 어, 북한을 어쩌면 어떻게 하면 돕겠는가라고 이제 이런 그 생각을 쭉 해오면서 이제 신앙생활을 해왔고, 그래서 이제 나이 사십이 됐을 때 저희가 좀 사업이 좀 성공한 부분에 대해서 그러한 좀 재력을 이용해 갖고 북한을 돕는 엔지오를 설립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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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때 당시 이제 지인들하고 같이 모여서 만든 엔지오가 한민족복지재단이라는, 그래서 이제 북한을 돕는 재단을 만들어서 북한을 많이 지원을 해왔었고, 당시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님이 계셨기 때문에 또 북한에 대해서 많이 선호적인 그런 일들이 있었었고, 저희들이 이제 그러면서 북한을 많이 지원해오는 그런 엔지오 차원의 일들을 해왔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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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다가 이제, 음, 저희가 이제 남한 북한이 한번 교인들이 모여서 같이 연합 예배를 한번 하자 이렇게 북한에 제안을 하게 됐고, 저희가 이제 아시아나 비행기를 아예 한 대를 통째로 차트를 해서 목사님들 삼백 분을 모시고서 북한을 가서 같이 연합 예배를 한 일이 있었어요.
음. 음. 아, 그렇습니까? 네.
그때 그 뭐 제 신앙이 그렇게 뭐 상당히 어떤 수준에 있던 신앙도 아니고 그 정도 뭐 엔지오 정도에서 사업하던 그런 어떤 그 비슷한 맥락에서 그런 일들을 쭉 해왔었고, 또 그런 와중에 말썽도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북한에서 한민족 복지재단에 있는 사람들은 출입을 금한다라는 출입 금지가 됐어요.
음. 음. 네. 네. 음.
그 연합예배 하는 과정 중에서 조금 마찰이 있어갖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음, 기도하기 시작을 했는데, 기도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뭐 신앙 연륜이 짧을 때 기도도 짧으니까 그냥, 어, 뭐 기도가 끊어져 있는 상태에서 남의 기도 소리를 이렇게 듣고 있는데 옆에 있던 어떤 자매가 또 기도가 이제 어느 정도 통- 통성 기도를 하다가 기도가 끊어지니까 이제 뭐 그냥 이렇게 푸념하듯이 아, 북한, 아, 북한 이렇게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근데 제 귀에는 그게 아프간으로 들렸어요.
음.
그러니까 아, 북한이 아프가니스탄을 우리가 아프간이라고 하거든요. 이 코미디 같은 얘기입니다.
네. 네. <laughs>
그 사십에 이제 젊으니까 아, 이게 하나님 음성, 음성인가?
네. 음.
아프간을 가자.
음.
이렇게 해서 그때 저희가 이제 이, 그때가 이제 이천이 년도예요.
이천이 년도에 아프간에 들어가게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아프간을 갔어요.
어, 우리 선교사님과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제가 이천이 년도예요.
네, 네, 네.
<clears throat> 십일월 달에 제가, 어, 세 명, 우리 교회에서 파일럿 하던 미국 분 한 분하고 그 다음에 전도사님과 제가 한 팀이 돼가지고 우즈베키스탄에 들어갔다가 우즈베키스탄에서 다시 이제, 아, 아프가니스탄으로 마자리 사리프로 해서 카불로 해서 칸탈까지 갔다가 다시, 어, 카불로 와서 카불에서 다시 마자리 사리프로 차를 타고 가, 갔어. 그 다음에 거기서 다시 우즈베키스탄으로 나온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이천이 년도 십일월에 아프가니스탄을 갔으면 고생 엄청나게 하고 가셨어요.
엄청나게 했습니다.
네,
그런데 그때 제가 기억, 생생하게 기억나는 것이, 어, 아프가니스탄에서 우즈베키스탄에 들어갈 때 국경에 아무도 없었고 차도 없었고 이제 이 luggage를 끌고 이제 둘이서 나가면서 뭘 생각했노 그러면요. 옛날에 왜 그 육이오 사변이 나가지고, 어, 흥남부두에서 배 타면서 사람들 막 추워했던 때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것이 생각나더라고요. 얼마나 추웠는지 몰라요. 그래도 무사히 잘, 어, 아프가니스, 어, 우즈베키스탄에 들어가서 다시, 어, 미국으로 들어오게 됐지만 그것도 때와 똑같으시네요.
음. 네, 저도 뭐 이제 그때까지는 제가 이제 뭐 선교니 뭐니 뭐 말은 했지만은 제 스스로가 어떤 그 사업가적인 이런 부분에서 뭔가 뭐 이렇게 베푼다는 입장에서 이렇게 뭘 해왔던 것이고 아프가니스탄에 가서 이제 허버통이라는 선교사를 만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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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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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나게 됐고, 아, 이렇게 직업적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선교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구나.
네.
어, 이제 그런 분들을 만나게 되고 같이 교제하게 되고 하면서 저도 이제 점점 이렇게 심화됐고, 그래서 이제 그 선교사와 같이 한 집에서 오 년 반을 같이 살았어요.
네. 아프가니스탄에서.
아프가니스탄에서.
네.
그러면서 또 이제 서로 친구가 되고 또 형처럼 동생처럼 서로 영향을 서로 주고받고 하면서 저도 이제 거기서 점점 이렇게 훈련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젊었을 때, 어렸을 때부터 어, 선교사를 나가겠다고 한 것이 아니라 어, 사업을 하면서 어느 기회가 되어 가지고 이제 어, 어느 나이가 될 것 같으면 이제 생을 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선교하면서 살아보겠다는 그런 마음이 그래도 들어 있었던 것은 보통 사람이 가질 수 없는 거거든요.
네, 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주신 하나의 은사 같아요.
네.
그 이제 선교사님께서는 별 모르고 그렇게 했을런지 모르지만 이미 하나님은 선교사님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고 어, 지금까지도 어, 계속해서 어, 난민들을 위한 긍휼한 마음들을 가지고 또 가지고 계셨던 어, 좋은 노하우를 어, 그들과 함께 이렇게 교육적인 그런 차원에서 하신 것 같아요.
장로님께서 너무 이제 좋게 설명해 주신 거고요. 당시가 이제 한국은 이제 그 구십팔 년도에 아이엠에프가 나면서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선교계 분위기가 이제 뱀 해서 이제 Business as Mission에서 그 비즈니스로 어떤 선교를 좀 극복해 보자라는 그것이 한참 유행할 때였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 그렇다 보니까 또 서- 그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이 또 어떤 그 motivation이 됐어요.
네, 네. 네.
아, 이런, 내가 좀 이런 일을 좀 할 수 있겠구나.
음,
당시에 그때는 사업하시던 분들이 많이 선교 쪽으로 많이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어떻든 어, 그 당시 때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나 지나고 보면 잘 우리가 지나고 보면서 제 우리의 라이프를 재해석을 해볼 것 같으면 그때도 하나님께서 역시 우리를 보이지 않는 손으로 이렇게 운행하고 계셨다 하는 것을 느끼고 있는 거죠.
네,
결국 뭐 크리스찬이라는 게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뭐.
그 당시 때는 힘들고 어렵지만 아, 그러나 이제 우리가 부르짖고 우리의 소원을 주님 아뢰 때에 아, 들어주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들어주셨고 또 한 문이 닫히면 또 다른 문을 여셔서 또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우리의 삶을 어, 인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네, 이제 저 하나 선교사 만드시려고 하나님께서 고생 많으셨죠.
예. <laughs> 어, 뭐 트러블 메이커도 아닌 것 같은데 뭐 그런 말씀을 <laughs> 하셔요.
다들 뭐 우리 저 남자들 뭐 젊었을 때 개구졌죠.
<laughs> 네, 네.
뭐 개구지고 많은 또 트러블에 대한 뭐 또 얘기들이 있죠.
아, <laughs> 어떤 얘기 한번 좀 뭐 기왕에 하신 김에 우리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어떤 트러블 한 얘기.
예, 있는데 이제 뭐 다들 뭐 그렇게 그렇게 우리 시절이 또 그런 시절이었고 그렇게 잘했죠.
아, 그렇습니까?
뭐 그렇게 잘하니까 뭐랄까 너무 이제 개구장이로 자라다 보고 또 이렇게 우리 남자들 보면 이제 자랄 때 뭐 싸움도 하고 뭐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어, 악함 속에서 자랐던 사람들에 대한 어떤 하나의 갈증들이 있거든요.
예. 음. 예.
선에 대한 갈증. 아, 내가 좀 조금 더 잘 되면은 내가 좀 이렇게 선하리라, 내가 이렇게 좀 베풀리라라는 이런 그런 갈증들이 있었죠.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 갈증이, 갈증들을 가지는 사람들은 많지만 그것을 가지고 그것으로 끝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그런데, 어, 제가 볼 적에는 우리, 어, 장영수 선교사님께서는 그 갈증을, 어, 정말 실천으로 옮기신 분 중에 한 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네,
예, 그런 의미에서는, 어, 너무, 어, 본인을 너무 비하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이 칭찬할 만한 그런 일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네.
네.
저는 이제 그런 이런 과- 과정 중에 이제 내면에서는 영적인 체험들이 좀 많았어요.
네. 네, 어떤 것이었나요?
뭐 이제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은 뭐 믿어지지 않는 얘기들, 예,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네, 어떤 분, 그 조금 <laughs> 말씀을 좀 해주시죠. <laughs> 기왕에 뭐, 어, 우리 삶은 하나님께 다 드려져, 또 드려진 것이고, 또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또 듣는 사람들이, 아, 저런 사람들도 변하면 나도 변할 수 있겠다, 이렇게 도전받을 수도 있으니까.
네. 아, 아, 그리고 그렇게 뭐 재밌는 얘기는 아닌데요.
네.
어, 일단은 영적으로는 제가 이제 귀신이 보였어요.
아, 네.
어, 귀신이 어디를 가도 이렇게 보이고 또 뭔가 그 조짐들이 이렇게 보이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네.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귀신들이 이제 한결같이 굶주리고 또 마르고 이런 그런 귀신들을 보면서 항상 이제 그 검고 악한 부분에 대한 이제 그런 더러움에 대한 이런 것들을 보니까 항상 이제 선에 대한 그 갈증, 또 귀신이 있는데 하나님이 안 계시냐라는 게 그 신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그런 귀신조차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항상 이제 그 이 밸런스 되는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것이 저한테는 그런 어떤 악함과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그 어떤 갈증을 풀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러셨구만요.
네.
자, 우리, 아, 아, 좀, 좀 나와봐서, 어, 아프가니스탄에 이천이 년도에 어떻게 가시는 동기가 어떤 동기였었나요?
뭐 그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아 북한 아 북한 하다가 네네네 <laughs> 코미디 같이
오, 아프카나가, 오, <laughs> 네. 그런데 아프칸, 아프칸 하는 그 옆에 자매의 어, 신음소리 혹은 기도 소리를 듣고 아프칸으로 생각했고, 아프간 생각한다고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런데 어떻게 아프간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되셨어요?
근데 이제 가 보니까 제가 자랐을 때 그 환경, 저는 이제 아버님, 어머님이 두 분 다 군인이셨어요.
네. 군인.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자란 곳이 이제 뭐 삼팔선 근처에서 많이 자랐는데 가보니까는 환경이 똑같은 거예요.
네네.
그 이제 <clears throat> 전쟁 후에 어떤 재건되는 그런 모습들이 제가 자랐을 때 같았었고 또 밥을 못 먹고 뭐 이렇게 이제 급식 먹, 그 미군들이 주는 급식 먹고 뭐 이러는 환경들이 너무 비슷하고 그래서 아, 좀 여기서 좀 뭔가 좀 해보고 싶다라는 것이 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다가 또 얼마 있어 보니까 또 인간적으로 너무 힘들더라고요.
힘들죠. 네.
예, 너무 힘들어갖고 이게 어떻게 좀 빠져, 명분이 좋게 좀 빠져나갈 수 방법이 없는가라고 생각을 하다가 어, 우연찮게 이제 대통령을 만나게 됐어요.
아, 아프간 대통령?
네네.
네, 네.
대통령을 만나갖고 어, 이게 너무 한국에 대사관도 없으니 너무 불편함이 많다. 한국의 대사관을 좀 만들자라고 해서 대사관을 저희 집에다 만들었어요.
음. 네.
목동에 살았었었는데 대사관을 만들었더니 또 외교부에서나 또 뭐 경찰청에서 계속 와서 어려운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집에 대사관이 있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제 한남동 쪽으로 좀 이사를 가달라고 그래갖고 결국에 이제 그것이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카르자이 대통령인데 카르자이 대통령님하고 이제 잘 상의를 해갖고 한남동에 이제 건물을 하나 사서 거기다가 이제 대사관을 차리게 돼 있죠.
네.
그러면서 어 저보고 이제 상무관을 좀 맡아달라고 그래갖고 그래서 이제 거기 상무관을 맡으면서 외교관으로서 한 삼 년 반 정도 그렇게 또 한국에 또 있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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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프간의 상무관이죠.
네네네 네네.
아프가니스탄의 상무관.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한국 기업들을 이제 아프간으로 많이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경제 발전하는 것 쪽에 좀 그런 방향에서 일을 좀 했습니다.
음, 네. 네. 네, 뭐, 어, 그렇죠. 뭐, 뭐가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제가 그 정확하게 어, 어, 우리 장영수 선교사님에 대한 어, 이력을 모르니까 이렇게 어, 된, 예, 상무관 삼 년 생활할 때도 상당히 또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것이 있었을 것 같은데, 좀 나눌 수 있나요?
네. 네, 이제 그렇게 생활하는 중에 당시에 이제 이천육 년도에 모 선교단체에서 평화행진하는 사건이 있었죠.
그렇죠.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많이 이제 마찰이 있었고 그 마찰에 제일 앞에서 비자를 안내해 주는 사람이 제가 된 거죠.
네. 아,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clears throat> 서로 간에 어떤 이제 감정적으로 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고, 어, 그것이 이제 저희는 어떤 이제 정보가 있었어요.
음, 네,
미국 쪽에서, 미국 정보부 쪽에서 이제 받은 정보가 있어갖고 그것을 좀 막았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민간에서는 또 다 알지 못하는 내용들이다 보니까 그게 이제 평화행진이 진행이 됐었고, 그 와중에 상당히 많은 파장이 있었죠.
네, 네, 네,
당시에는 이제 저희는 이제 그 미국 씨아이에이에서 그 행진을 이용해서 아프간 대통령을 암살하려는 그런 계획이 그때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상당히 그래서 그런 정보 때문에 이걸 계속 막아왔었던 것이고, 그 여파가 이제 이어져서 이천칠 년도에 이제 샘물교회 피납 사건까지 또 이어지는, 네, 그것이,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어, 또 이제 그렇게 해서 두 분이 또 이렇게 희생당하시고, 그 또 박은주 목사님 말씀을 하셔서 그런데, 그때 이제 제가 박은주 목사님을 찾아갔어요.
어, 네, 음, 그렇죠. 예, 박은조 목사님, 네, 네, 네,
순교의 피가 이렇게 뿌려졌는데 이것을 그대로 뿌려지게 놔두지 마시고 여기서 뭔가가 자라길 수 있도록 열두 명을 그래서 한국으로 데리고 왔어요.
네,
학생들을.
음, 아프간 학생들을, 음,
근데 아프간 학생들 열두 명을 그렇게 해서 이제 한국으로 유학을 시켜서 전주 비전대를 나오고 전주대를 나오고 해서 계속 그 대학원까지 나오고 이렇게 해서 박사가 두 명이 나오고요.
네, 네, 네,
열두 명 중에서. 어, 또 많이들 또 돌아간 사람도 있고 또 미국이나 카나다로 간 사람들도 있고, 지금 전주에는 그 한 두세 가정이 남아갖고서 계속 친척들을 불러들이고 형제들을 불러들이고 해갖고서 한 육십 명의 아프가니스탄 지금 집성촌이 생겨갖고 그들이 같이 이렇게 주일날 예배하고, 예, 그렇게 그 신앙 공동체로 좀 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예배 드리고, 네. 아, 어, 그러니까 장 선교사님의 하신 역할이 뭐, 어, 어, 그 대통령, 어, 대통령 어떻게 만나셨나요?
아닙니다. 제가, 제가 한 건 아니고요.
궁금한데요.
그때는 이제 과도정부 시절이니까 뭐 그냥 만납시다 하면 또 만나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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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리고 아프간 문화 자체가 어, 그렇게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거에는 어렵진 않습니다.
그렇죠. 네,
어, 이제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그 체계적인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아프간 사회는 좀 그런 사회는 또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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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금 현재도 아프간, 어, 주한 아프간 대사관이 한남동에 아직도 존재하고 있습니까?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
그 탈레반들이 하고 난 이, 네,
네, 탈레반으로 넘어가면서 어, 대사관이 지금 문을 닫고 대사님은 이제 좀 터키로 가 있고 또 많은 외교관들이 좀 미국이나 이런 데로 다 갔고 한 외교관이 지금 남아갖고 그냥 키만 갖고 있을 정도로 문을 닫고 있습니다, 지금.
문을 닫고, 네, 음, 네, 아, 그러시구나요. 어, 지금 현재 그 아프간의 어, 탈레반이 어, 그 승계한 이후에 그 나라의 정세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탈레반들이 어, 외형적으로는 상당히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식으로 많이 방송이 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실제는 지금 옛날의 탈레반과 별다름 없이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고 여자들은 지금 교육을 못 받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여자들 교육은 다 금지시켰고 그리고 작년 십이월 얼마 안 됐습니다. 한 한 달 전에 어, 티비 방송국을 전부 다 문을 닫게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네,
그 탈레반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음악이에요.
네,
음악 같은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음악을 뭐, 뭐 보고 춤추고 이러는 것들을 전부 다 막아버리기 때문에 그 벌써 전번 달에 십이월 달에 방송국도 다 없애버렸고 라디오를만 들어라 해갖고서 지금 라디오만 지금 간신히 방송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와, 네, 음. 야, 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그 나라들이 좀 더 이제 개방적으로 어, 진취적으로 나가야 되는데 더 보수적으로, 예, 그, 거기에도 사리아법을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어떻습니까?
샤리아법이라는 것보다도 어떤 자기들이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그 정책을 공포 정치로 해서 이제 그 자기네들의 그 정권을 유지하고 있는 거죠.
네, 음, 네, 네. 아, 정말 좀 안타까운 그런 <laughs> 마음이 드는데, 아프가니스탄 사람들도 정말 믿는 사람들은 정말 잘, 신실하게 잘 믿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제가 갔을 때, 어, 그때 상당히 막 이렇게 오픈되는 그런 의미에서 카불 대학교에 갔는데, 카불 대학 학생들은 블루진도 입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어, 이렇게, 어, 선진화 혹은 자유화가 되었는데 다시 또, 어, 옛날로 돌아간다고 하는 그런, 어, 얘기를 들으니까 좀, 어, 마음이 씁쓸하네요.
네.
음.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유일하게 이제 카불 대학교 하나만 조금 이제 그래도 이제 들어가서는 부르카를 벗을 수 있을 정도로 이제 그 정도로는 좀 개방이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이제, 어, 기억나는 것은 바로 이천이 년도예요. <clears throat> 한민족 어, 재단에 계셨다 그러니까 거기에 사무총장님이 오셨다가 아, 문교부 장관을 만나서 문교부 장관에게 이제 그 카불, 어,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일곱 개의 어, 종합대학의 총장들을 한국으로 어, 이렇게 그 초청하려고 하는, 어, 그걸 하기로 왔는데 문교부 장관을 못 만났어요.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빨리 돌아가야 할 형편이 되었어요.
네.
그때 그 임무를 저한테 맡겼어요.
그러셨군요.
그래서 제가 문교부 장관을 만났습니다.
고등교육부.
고등교육부 문교부 장관을 만나고, 만나서 어, 그 한민족, 어, 민족 재단에서 어, 초청한 그 얘기를 해드렸고, 어, 그분이 그렇게 하겠다고 그렇게 했는데, 얘기 들으니까 그 다음 해에 다 가, 한번 오셔 가셨죠.
네, 그리고 우리 모시고 다 한국으로 왔었어요. 네, 네. 일곱 개 대학 총장하고 다.
예, 예, 예.
네,
바로 그, 그게 제가 문교부 장관이 사시는 그 관저에 가서, 어, 우리 세 사람 이 얘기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미국 사람 한 사람, 전도사님하고 제가 팀장이 되어가지고 그분에 가서 그렇게 했던 것이 기억이 나요.
네. 그렇게 모시고 한국을 가서 또 코이카를 방문하게 됐고, 코이카에다가 아이티 센터를 좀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갖고, 어, 그때 당시에 코이카에서 어, 예산을 이백만 불 정도를 잡아갖고 코이카를 코이카에서 아이티 센터를 만들어줬는데 결국은 한 사백만 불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주 그- 그래서 그 카불에서 제일 유명한 데가 카불 대학교 옆에 있는 아이티 센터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아프가니스탄에서 그래 똑똑하다는 친구는 전부 다 그 아이티 센터 안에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그 당시 때 한민족 재단이 어, 굉장히 큰 역사를 하셨다 이런 얘기를 들었고, 어, 그게 메신저로 잠깐 쓰임을 받았지만 상당히 어, 뿌듯하게 생각을 <laughs> 합니다.
네,
어떻든 어, 대통령과의 인연으로서 그 한국 주한 어, 카불 어, 아프가니스탄 어, 대사의 상무관까지 이렇게 하셨고, 아, 그 얘기를 들으니까 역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어느 때에 필요할 때에 적절한 어, 포지션을 줘서 또 사역을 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우리 장영수 선교사님, 지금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어느덧 지정된 시간이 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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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오셔서 지금 현재 어, 사역하고 있다고 하는 난민 사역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거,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발전을 시켜고, 시켜서 좀 난민들에 대한 어, 긍휼한 사, 마음들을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가져서 그 일을 좀 더 어, 효율적으로 처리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얘기까지, 비전까지 나중에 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애청자 여러분, 우리 오늘 만났던 장영수 선교사님, 스티브 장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선교사님 만나서 어, 저도 처음 만났기 때문에 과거에 어, 그 내력을 잘 몰라서 어, 얘기를 듣는 가운데, 인터뷰하는 가운데 어, 상당히 하나님께서 귀중하게 쓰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난민 사역에 대한 구체적인 것을 우리 장영수 선교사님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